제327회 정례회를 맞아 본 의원에게 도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고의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나 도민과 함께하며 경북의 발전과 경북 교육의 대결을 이룩하기 위해 애쓰시는 이철우 도지사님, 임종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모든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1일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면서 지역에는 다시금 활기가 싹트고 있습니다. 그동안 철저한 방역과 사회적 거리 등 여러 어려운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협조해 주신 270만 도민의 헌신의 결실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경북 의료 격차와 공공의과대학 추진 관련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2000년 의약분업 과정에서 의료계의 의대 감축 요구를 정부가 수용하면서 의대 입학 정원이 3,500명에서 3,058명으로 감소되어 의사 공급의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의 감염병 사태에서도 보듯이 적정 의료 인력의 확보는 보건정책 운영의 필수적인 요건이며 지방자치단체에게 있어서는 도민의 건강권을 보장하고 지역 간 의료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키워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사고 사망률 1위, 외상 환자 수 전국 2위, 외상 진료 수요 환자 수 전국 3위, 외상 환자 사망률 전국 4위, 초고령화 지역 5곳, 의료 취약 지역 11곳. 이 키워드는 우리 경북이 처한 의료 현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북부 지역의 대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초고령화 지역 또는 법으로 정한 의료 취약 지역입니다. 경북 북부 권역이 의료 기반이 취약한 지역이라는 것은 270만 도민 모두가 공감하실 겁니다. 상대적으로 대구의 의료 인프라 접근율이 높은 경북 남부 지역과 비교해 보았을 때 같은 경북 안에서 큰 의료 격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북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의료 인프라와 인력의 공급이 부족하여 겪는 현상입니다만 우리 경북이 유독 전국 17개 시도 중에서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앞서 보신 불명예 타이틀 외에 경북은 의사 인력과 종합병원 중 환자실, 수술실, 병상수, 종합병원 분만실, 격리실의 병상수 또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전국 42개나 있는 상급 종합병원이 경북에는 단 하나도 없고 인구 10,000명당 300병상 이상 종합병원 중환자실은 0.95개, 수술실의 병상수는 0.19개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군위, 영양, 고령, 성주, 봉화는 지역 산부인과조차도 없습니다.
북부 권역에는 안동병원이 현재 권역 응급의료센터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 닥터 헬기가 도입되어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이는 응급 상황에 대한 접근이 좋아진 것뿐이지 근본적인 의료 격차를 해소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역에 있는 응급치료를 받더라도 전문의와 장비가 턱없이 부족해 타 지역으로 전환하는 비율은 전국 평균 2배에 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는 충분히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경북은 치료 가능 사망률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지역입니다. 과거 2017년 보건복지부 국민보건의료 실태 통계에서 경북 영양군의 치료 가능 사망률이 전국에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하였을 때와 달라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난 11월 3일 영남일보 기사에 따르면 2020년 경북의 구급 이송이 60분 이상 소요되는 비율이 22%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만 보더라도 경북의 의료 자원이 다른 시도에 비해 매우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그 중에서도 북부 지역은 아주 취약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잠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2019년 기준 인구 1,000명당 의사수를 살펴보면 경북은 1.4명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 최하위입니다. 우리와 인접한 대구는 2.4명으로 우리 경북보다 58%나 높은 수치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하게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대구 경북 의대 현황입니다. 사업자 등록지 기준 대구 광역시에 있는 대학교 중 의과대학을 운영하는 학교는 경북대, 계명대 총 2개뿐입니다. 경북은 의과대학을 운영하는 대학교가 총 3개나 있습니다만 여기에는 모순이 존재합니다. 경북에 본교를 둔 대구 카톨릭대학교, 영남대학교가 의과대학을 운영 중에 있지만 정작 의대는 모두 대구에 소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시면 대구가 왜 경북보다 1,000명당 의사수가 58%나 높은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국토 전체 면적의 11%나 되는 경북의 의과대학은 동국대학교 경주의대 한 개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동국대학교 경주의대도 본과 3학년부터는 경기도로 올라가서 수련을 받습니다. 이 학생들이 의사가 되더라도 경북으로 다시 되돌아올 가능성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대구 경북을 TK 한 권역으로 묶어놓고 대구의 의료 인프라를 집중하게 해서 불균형이 발생하고 있고 이 가운데 경북 북부 권역만 소외를 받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격차가 심해졌는지, 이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철우 지사님, 왜 경북이 지방 인구 소멸과 저출산 문제를 겪고 있는지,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아직도 모르시겠는지요? 경상북도는 이달 초 내년 국비 확보를 위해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이때 올라간 안건에 공공의대권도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료자원의 확보와 주민의 건강권 보호, 필수 의료를 적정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공공의과대학은 반드시 공공성이 담보되는 국공립대학교에서 추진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북부 권역에는 국립안동대학교가 있습니다. 안동대는 예전부터 공공의과대학을 유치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 및 연구를 통해 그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울대학교 공공의과대학 타당성 연구를 의뢰하여 안동 지역의 국립공공의과대학과 부속병원의 설립이 타당하다는 연구 결과를 응답받았고, 이 실행 계획은 지역 인재 선발 전형 등 지역사회와의 연계성에서 강화하고 졸업 후에도 지역의 의료기관에 정착하는 기대 효과를 높이게끔 촘촘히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안동대학교 의과대학이 설립되면 북부 권역의 책임 의료기관으로서 정부의 공공의료 협력 및 지원 체계에 근거하여 경북 북부뿐만 아니라 전체의 공공의료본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지방의료원과 보건소, 병의원, 소방서와 유기적인 연계 구조를 갖고 치료와 건강 증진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게 됩니다. 인천대학교의 경우에는 공공의대를 유치하기 위해 법을 개정하고 지자체 시의회 지역구 의원이 원팀을 구성하여서 한 목소리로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목포대학교의 공공의대를 유치하기 위해서 6만 평의 부지를 조성하고 범시민 추진위원회를 발족하는 등 지역사회와 함께 달성하기 위한 당, 정, 학, 통합 TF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우리 경북 또한 국립안동대학교를 중심으로 공공의대를 설립할 수 있도록 특별법을 제정하고 내년 대선 공약 사항에 반영될 수 있도록 도 차원에서 과감하고 적극적인 추진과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사님, 경북의 의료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을 보니 일시적인 처방일 뿐 해결책에 대한 고민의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임시 방편 외에 구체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동안 경상북도의 공공의대를 유치하기 위해 쏟아온 노력은 엿보이기는 합니다만 국립안동대학교에 공공의과대학을 유치하는 것에 대한 지사님의 의지가 궁금합니다.
국립안동대학교의 공공의대 추진에 대한 지사님의 의지를 분명히 표명해 주십시오. 다음은 경북도청 신도시 공공체육시설 인프라 확충에 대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생활체육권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생활체육권이란 생활체육진흥법 제3조에 따라 모든 국민이 건강한 신체 활동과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해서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는 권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북도청 신도시 생활체육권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경북도청 신도시는 부족한 공공체육시설로 인해 법률에서 보장한 생활체육권은 사실상 사장된 지 오래입니다. 특히 다른 도의 도청 신도시와 공공체육시설 인프라 현황을 비교해보면 경북도청 신도시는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본의원이 충남, 전남, 경북 3개 도청 신도시의 공공체육시설 인프라 현황을 분석해본 결과 충남 25개 시설 36면, 전남 9개 시설 23.5면, 경북은 4개 시설 6면 순으로 경북이 충남과 전남보다 공공체육시설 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경북도청 신도시는 공공체육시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체육 프로그램 제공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본의원이 세계 도청 신도시 소재 행정복지센터의 체육 프로그램 운영 현황을 분석한 결과 수강인원은 충남 408명, 전남 135명, 경북 31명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지역 주민수 대비하면 수강인원으로 대입하면 경북은 0.15%, 충남은 1.43%, 전남은 0.32% 등으로 이 두 지역은 경북보다 최소 2배에서 최대 9.5배 높은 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지역 주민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북도청 신도시의 공공체육시설 인프라와 체육 프로그램을 확충을 통해 정주 여건을 향상하여 삶의 질을 개선하고 나아가 법률에서 규정한 생활체육권을 보장을 실현해야 합니다. 비록 경북도청 신도시 2단계 개발에 있어서 공공체육시설 확충 계획이 존재하지만 이는 수년이 소요되는 장기간에 걸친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2단계 개발에 있어서 공공체육시설의 조기 착공을 모색하는 한편 기존 1단계 부지의 용도 변경 등을 통해 공공체육시설을 조기에 확충하는 투트랙 방안이 적극 검토되어야 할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경북도청 신도시의 부족한 공공체육시설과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확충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말씀해 주십시오. 본의원이 제안한 투트랙 전략에 대해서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다음으로는 경상북도 교육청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첫째, 군위교육지원청의 대구광역시 교육청 편입 관련입니다. 지난 10월 우리 경상북도의회 대승적 결정으로 경상북도 행정구역 관할 변경 안건인 군위군의 대구 편입을 찬성하였습니다. 이에 행정안전부에서는 11월 12일 군위군 대구시 편입 관련 법안을 입법 예고하였고 내년도 5월 편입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된다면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오늘 경상북도 교육감님께 군위교육지원청의 대구광역시 교육청 이관 준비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질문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군위군의 대구 편입이 목전에 달했고 그에 따라 군위교육지원청의 대구광역시 교육청 이관도 서둘러서 준비해야 할 필요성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데 본의원이 경상북도 교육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관 준비는 매우 미흡해 보입니다. 당장 내년 2월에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되고 5월에 편입이 완료된다면 그 시기에 맞추어 교육행정의 공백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교육청의 이관도 완료가 돼야 할 것인데 이제 겨우 6개월 남짓 남은 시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을 텐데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제일 먼저 상위법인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교육 관할 구역을 변경하는 법률 개정안을 교육부가 발의할 수 있도록 건의를 하고 움직여야 할 것인데 도교육청의 계획에는 행안부의 특별법 제정에 따른 자치법규만 연내에 정비하겠다고 합니다. 상위법을 먼저 챙기고 난 후에 자치법규도 빠짐없이 챙겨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경상북도 교육청 행정기구 설치조례, 경상북도 교육청 행정기구 설치조례 시행규칙 등의 자치법규가 조속히 정비될 수 있도록 도교육청은 법제 업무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손 놓고 있는 교육청과 다르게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군위군의 편입에 따른 사전 준비와 후속 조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북은 최근 공유재산 처리 전담팀을 구성하였고 군위 공유재산의 처리 방안에 대한 검토, 공공기관의 이전, 지원 사업의 불용액 반환 등을 준비하고 있고 대구시는 편입, 특별 전담 조직을 신설하여 경북과 함께 이관 절차에 임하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 또한 지자체처럼 긴밀하게 움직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군위교육청이 보유한 재산 현황은 토지, 건물 등 총 345억 9,297만 원입니다. 이것이 그냥 그대로 넘어갈 건지 또 현재 진행 중인 공사나 계속 사업들이 있을 것인데 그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처리할 건지 대구교육청과는 협의는 잘 되고 있는지 구체적인 계획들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군위 효령고등학교의 경우 항공특성화고등학교로 지정을 위해서 경상북도 교육청이 그동안 많은 공을 들였는데 그 결실은 대구시 군위군에서 맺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경북은 통합신공항이 들어서더라도 뒷받침할 수 있는 항공 전문 인재 양성학교가 영주항공고등학교 한 개밖에 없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향후 효령고등학교 입학에 경북 인재 할당제를 약속받는 등 교육부와 대구시 교육청과의 협의를 적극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군위교육지원청의 소속 교직원은 총 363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2020년도 행정구역 실무 편람에 따라 종전기관의 정원은 새로이 그 지역을 관할하는 기관의 정원이 이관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음은 잘 아실 겁니다. 교육감님, 현재 군위지원청의 구성원들이 이관에 따른 불안감을 느끼는 것에 대해 공감하고 계시는지요? 그 이유는 다 잘 아시다시피 대구시 교육청에서는 소속 교육지원청이 중구, 서구, 남구, 달서구 네 곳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군위교육지원청의 이관에 현재와 같이 군위교육지원청의 독립적인 지위와 역할, 조직 구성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대구시 지원청과의 동등한 입지를 확보해야 합니다. 교육감님, 군위 편입이 완료되면 군위교육지원청의 구성원들은 경북을 떠나 대구광역시 교육청으로 소속은 바뀌겠지만 교육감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동료들이고 교육 가족들입니다. 이분들이 부당한 처우를 받지 않도록 경북교육감이 먼저 나서서 특별한 관심과 배려로 불안감을 해소시켜 주시고 차별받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예정대로 5월에 편입이 완료된다면 실제 남은 시일이 촉박한데 교육 행정의 공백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대응을 하실 계획이 있으십니까? 효령고등학교의 경우 경북교육청이 열심히 준비하고 그 결실은 대구에서 맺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경북의 학생들이 소외받지 않도록 하는 교육감님의 대책은 무엇입니까? 곧 편입하게 될 군위교육지원청의 내년도 예산 편성에 대한 경북도교육청의 구체적인 계획은 무엇입니까? 다음은 공립형 대안학교 설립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2021년 3월 기준으로 교육부 통계에 따르면 매년 1,000명 이상의 학업 중단 학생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 19년까지 3년간 학업 중단 학생 수는 총 3,329명이며 이 중 부적응 사유는 1,322명으로 전체 표본 39.7%가 부적응에 해당됩니다. 교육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학생들의 다양한 선택과 요구를 존중하는 자유로운 교육 방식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공교육의 책임 요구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경북에는 대안학교가 각종 학교 6개, 특성고 1개로 총 7개가 있고 14개 대안교육 위탁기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사립에 해당되고 공립형 대안학교는 경북에 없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중 공립형 대안학교가 없는 곳은 대전, 제주, 세종, 경북 4곳뿐이며 이 중 대전시는 설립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세종시는 공립대안학교를 신설하여 2022년도 3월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국의 제주와 경북만 공립형 대안학교가 없는 실정입니다. 학령 인구의 감소는 우리 지역과 교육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이제는 대안학교를 과거 지엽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나 큰 틀에서 학습자 중심의 회복 교육이라는 개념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다행히도 경북도 교육청에서도 이런 변화를 감지하고 경북 공립형 대안학교 설치를 위한 용역과제를 수행하고 검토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야 할 산은 아직 높은 것이 현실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경북 공립형 대안학교의 설립 준비가 현재 어디까지 되었으며 진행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하실 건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본 의원은 대안학교의 역할이 다양한 교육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에도 있지만 학교 밖 청소년들이 다시금 학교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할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께서는 학교 밖 청소년들의 제도권 재진입을 위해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본의원의 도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